국물이 진짜 이거를 또 받아버렸어요. 어떡해요? 훈지야, 어디 가는 거야? 말해놨어. 놀이방 잘 갔다 올 수 있지? 훈지 놀이방 잘 갔다 와. 아, 지금 첫 번째 집 가고 있어요. 첫 번째로 갈 집은 제가 맨날 먹는 마라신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본점 이쪽인가? 여기 마라신 경자입니다. 어? 어? 알려주세요. 진짜 너무너무 부끄러워요. 어떻게 찍어? 아니, 앞치마가 너무 귀엽지 않아요? 뭐 먹을지 아직 모르겠다. 혼자 먹지. 혹시 이거 저 먹는 것만 좀 촬영해도 괜찮을까요?
아, 네네.
감사합니다. 네. 브이로그, 김채옹이라고 치시면 나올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궁금해가지고.
네. 두부. 유후, 모자다. 예. 잘 먹겠습니다. 과연 맛이 똑같을지. 맛 똑같다. 국물이 진짜 엄청 얼큰하고 맛있어요. 딴 데서 먹을 수 있는 그 국물 맛이 아니야. 저는 3단계로 시켰습니다. 매운맛. 가게에서 먹을 때는 3단계로 먹고 집에서 배달시킬 때는 4단계로 먹거든요. 가게에서 먹으면 너무 뜨거워서 더 매워. 그리고 제가 먹어보니까 좀 단계가 낮은 거는 땅콩 소스 맛이 좀 많이 느껴지더라고요.
1단계나 2단계 이 정도 하실 분들은 땅콩을 조금 적게 넣어달라고 하시는 거 추천.
좀 그냥 두부 느낌이다. 너무 맛있어. 진짜 이 비법을 배우고 싶다니까요. 국물 비법. 이게 단순히 사골에 마라소스 들어간 맛이 아니야. 문어 완자.
마라신이라고 다 같은 게 아닌가 봐요. 여기는 통영 류진면이 아니야.
이거 딴 게 아니고 마라탕 많이 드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거 저희가 이제 새우 고로케라고 하는 건데.
<laughs> 네.
나온 지 별로 안 돼가지고 마라탕 자주 드시고 하니까 네, 좀 궁금해.
네.
감사합니다. 저번에 이거 새우 고로케를 한번 먹어보라고 주셨어요. 아, 너무 맛있다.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맛있는 맛. 맛이 없을 수가 없는 맛.
약간 멘보샤 느낌도 나고 맛있는데요? 합격. 솔직히 제가 이걸 하면서 이제 전국을 돌아다닐 거지만 여기 마라탕보다 제 입맛에 맞는 마라탕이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과연 있을까? 그만큼 제 입맛에 딱 맞아가지고. 죽여준다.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데요, 저거 너무?
아, 괜찮아요.
국물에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아, 국물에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
네. 네. <laughs> 근데 이거 혹시 파시는 거예요?
아, 네, 요거 저희 팔고 있어요.
이거 하나 살 수 있을까요?
아, 네, 살 수 있어요.
와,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 먹었습니다. 여기 본점엔 이걸 파네요. 마요 소스? 대박. 제가 이제 두바이 쫀득 쿠키를 사서 수성못에 갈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쫀득 쿠키를 사러 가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더라고요. 두바이 쫀득 쿠키.
원래는 카페를 가려고 하다가 그냥 그걸 사서 수성못에 가려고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두바이 쫀득 쿠키 샀음.
감사합니다.
이게 배가 나온 것처럼 보이나? 먹어볼게요. 막.
여기 가해 부분이 완전 떡 식감인데 이름 쫀득쿠키니까 마시멜로겠죠? 지금 룽지 맡긴 놀이방에서 연락이 왔는데 사진을 보내주시거든요. 너무 귀여워.
제가 룽지고 옆에는 룽지 친구 솜이라는 친구거든요. 여기 밑에 귀 보이시죠? 짠! 아마 룽지가 밖에 보고 있으니까 솜이가 궁금해서 와서 옆에 같이 선 것 같거든요. 아.
배터리 실화냐? 제가 인스타에 혹시나 근처에 계신 분 있나요? 올렸는데 과연 가지고 가실까요? 아무도 안 오실 것 같긴 해요.
哎呀，Hello，Hello，안녕하세요。
네.
You are 韩国사람。
네.
快递员是韩国人，但是你能帮我沟通一下吗？
이분이 중국 분이신데 그 소통이 안 된다고 하셔가지고요. 제가 대신 좀 전해드리려고 하는데 어떤 일인지 알 수 있을까요?
혹시 성함, What's your name?
My name is 张哲豪。
방금 저한테 그 뭐 물어봤던 중국인 있잖아요. 나가면서
잘 있어 누나라고 했거든요.
아니 근데 누나가 맞긴 할 거야. 왜냐면 유학 왔다 했거든요, 한국으로. 저번 주에. 그러니까 누나가 맞긴 한데 그냥 누나 소리 들으니까 조금 마음이 씁쓸하다. 아무도 안 와서 제가 먹을 거예요. 대구 운동이들 다 어디 간 거야? 녹아서 아까보다 더 맛있다. 안녕하세요. 한 명이요. 짜잔. 이걸 해야겠다. 우삼겹 세트. 매운맛. 면류. 저는 이거 먹으려고요. 토마토탕. 새우 완자 10,000원이야? 제가 약간 이런데 돈을 은근 못 쓰거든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그럼 이거 하나 하고 유부 하나. 34,600원. 주문하기. 가봅시다. 소스바가 있어요. 전 이거 해볼 거거든요. 건희 소스. 건희 소스 완성.
혹시 저 혼자 먹는 거 영상 좀 찍어도 괜찮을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진짜요? 이게 토마토탕이고 이게 홍탕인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재료들이 나왔습니다. 중간에 두 개는 제가 추가한 거고 나머지는 다 세트에 들어있는 것들이에요. 국물 먼저 먹어볼까? 와, 진짜 토마토 스파게티 맞나요? 아, 이런 맛이구나. 이건 마라탕이 아니라 진짜 찐 훠궈 느낌. 아, 와, 이거 진짜 많이 먹어본 맛인데? 좀 완전 맛있어. 이제 좀 넣어볼까 봐요. 저는 이 표고버섯을 사실 극혐해요. 우삼겹 해볼게요. 아, 진짜요? <laughs> 이거를 또 받아버렸어요. 어떡해요. 감사해요. 얼굴이 안 보인다. 너무 맛있다. 오, 너무 맛있다. 진짜 감사합니다. 와, 이거 홍탕 매운맛 하니까 진짜 꽤 맵네요. 너무 뜨거워서 좀 덜어놔야겠어요. 동두부. 와, 동두부 진짜 맛있다. 날치알 피시볼. 진짜 맛있어요. 날치알 피시볼. 자꾸 어디 가니? 제가 하이디라오는 안 가봤지만 비슷한 맛일 것 같아요. 근데 여기는 가격도 싸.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추가한 거 빼면 평일에는 이렇게 세트해서 24,900원. 근데 하이디라오는 두 명이 가도 10만 원, 뭐 네 명이 가도 10만 원이라면서요. 가성비. 날치알 피시볼도 진짜 추천. 약간 비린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조금 비리다라고 느낄 수도 있는데 전 너무 맛있거든요. 옥수수면 이거는 먹어줘야지. 이제 끈적끈적. <laughs> 너무 불러. 와, 배 엄청 불러요. 터지겠다. 잘 먹었습니다. 드세요. <laughs> 맛있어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너무 배부르다. 제가 훠궈를 제대로 먹은 건 처음인데 와, 진짜 맛있네요. 우와.
그거 생각하고 나서 그 자리 그 친구 얘기하죠. 그래서 나한테 물어봤다니까.
질문 자꾸 받는 자리인가 봐 거기가.
룽지야, 룽지야. 응? 룽지. 보고 싶어. 잘 있었어? 톰이랑 콩이랑 잘 놀았죠? <laughs> 물개다 물개. 자, 야, 야호.
그래갖고 사진 찍는가 봐.
자, 아.
밖에서? 밖에서 문을 열어놨으니까.
응, 하지 말고 이쪽 손.
또 얘기 안 나가고 주인이
옳지. 응. 내일 봬요, 여러분. 이 누나 갔다 올게. 오늘은 놀이방 가지 말고 집에서 푹 쉬어. 뽀뽀. 재미 좀. 이렇게 할 건데 하나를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감은 다음 뺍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요 구멍으로 이거를 넣어. 이렇게. 그 다음 조절. 그러면 안 흘러내려요. Good. 그럼 빨리 나가보겠습니다. 제발 기다려, 제발. 제발.
오늘 처음으로 갈 마라탕 집은.
변검 마라탕이라는 곳인데요. 대구 동성로에 있어요. 근데 오늘 바람이 엄청 많이 부네. 아, 그리고 여기가 메뉴가 마라탕 하나밖에 없어요. 찐 맛집. 마라신이랑 완전 다른 맛이에요. 사골의 그 구수함이 느껴지는? 여긴 되게 부드러운 느낌. 약간 우유 들어간 것처럼 부드러워요.
와, 여기 내가 먹는 마라신이랑 똑같은 날채 부시부리. 연근. 역시 연근이 너무 맛있어. 와, 진짜 맛있다. 이건 문어 완자. 이게 아마 저희 집 근처에 있었으면 이거랑 마라신을 번갈아 가면서 먹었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어요. 밥 말아 먹고 싶다. 지금 다 먹고 국물밖에 안 남았는데 일부러 조금 먹으려고 조금만 시켰는데 사장님 혹시 밥 있어요?
네네네.
밥이 그냥 햇밥. 진짜 맛있어. 단무지 필수. 아, 나 진짜 조금만 먹을라 했는데. <clears throat> 양심상. 모바물은 나름 괜찮을지도? 이걸 주면 되나 봐요. 여기 노래방도 있어요. 대박. 오! 하늘 맑으면 진짜 예뻤겠다. 여러분은 여기 노을질 때 타세요. 그럼 진짜 예쁠 듯. 원래 바로 김광석 거리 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크레페가 먹고 싶은 거예요. 그 옛날에 먹던 추억의 크레페. 귀엽다. 아직 계세요? 어디 가셨지? 이렇게 있는데. 저 딸기 바나나 크레페 하나요. 찍어도 돼요?
안녕히 계세요. 진짜 맛있겠죠? 여기 누텔라까지 발라주셨어. 진짜 맛있겠죠? 딸기랑 바나나. 진짜 맛있다. 날씨 좋다. 날씨는 따뜻한데 바람이 시원해서 딱 좋음. 여기 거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그 일본 소도시 느낌이야. 엥? 여기도 마라신이 있네? 반갑다, 마라신. 여기도 마라신이 있다니. DM으로 여기 에그타르트가 진짜 맛있다고 추천을 해주셨거든요. 이거 나중에 먹어봐야겠다. 진짜 오랜만이야. 여기 이렇게 노래도 나와요. 바로 여기 에그타르트 맛집. 안녕하세요. 진짜 맛있겠죠? 다이소를 가야 될 일이 생겨가지고 다시 시내 쪽으로 가보려고요. 달달달달. 춥다 이제. 버스가 12분이나 남았어요. 추워. 너 왜 내 라부부 훔쳐갔어? 사람 많은데?
지금 웨이팅 해주셨구나.
고급 매운맛. 상이 엄청나게 좁다. 감사합니다. 저기요, 혹시 마라에 분모자 기본으로 들어가 있어요? 아, 들어가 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더? 납작만두, 분모자. 오. 이거 왜 이렇게 고소해? 어때? 그렇게 맛있어? 아, 맛있다. 다 묻었다. 하필 이렇게 잘 안 떨어지는 거야.
진짜 맛있다. 야, 엄청 맛있다. 입이 좀 얼얼하다. 야, 여긴 무조건 마라를 먹어야겠는데? 맞지? 진짜 맛있다.
맛있는 말아
응. 네. 아, 같이 먹으니까 좋다. 이렇게 사이드도 먹을 수 있고. 마라 맛이 진짜 딱 적당히 맛있게 나요. 분모자도 들어있다니. 외국인한테 왜 이렇게 유명해졌지?
나 고기만 먹어야겠다.
매워? 분모자 너무 맛있어.
맛있어?
누나가 사주는 거 잘 먹었어?
잘 먹었습니다. 다시 해, 다시.
누나가 사주는 거 맛있게 먹었어?
짱 맛있어요.
<laughs> 아니. 누나가 사준 거 맛있게 먹었어?
짱 맛있어요.
오, 빵 많은데? 빵. 땡강, 땡강, 땡땡땡 땡강, 땡땡 땡. 덕분에 편하게 왔어. 고마워.
그래.
응? <laughs> 운전 조심하고. 룽지야! 이게 바로 행복이지.
나올 때 그렇게까지 안 하. 야, 룽지 냄새 나는데 목욕 좀 시켜. 응?
냄새 하나도 안 나는데, 그치?
까꿍.
아마 마라투어 대구편은 오늘이 끝일 것 같은데
아직 못 가본 곳이 대구에 너무 많단 말이에요.
언젠가 대구편을 한 번 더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몰골이 이렇긴 하지만
사실 저도 찍긴 했는데 이게 어떻게 영상이 나올지 전혀 예상을 못하겠거든요.
이번 편의 반응을 일단 보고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할 것 같고요. 이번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